할렐루야, 할렐루야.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우리 송구영신 예배 때 못 보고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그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한 번 더 인사할까요? 한 번 더 인사하실 때 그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올해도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됩시다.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은 2026년 새해 첫 번째 주일 신년 감사 예배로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새해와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귀한 복된 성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신 기적의 말씀입니다. 남성만 5,000명이기에 여자와 아이들까지 치면 그 수가 7,000명이나 넘는, 많게는 10,000명까지 그런 많은 숫자였다라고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본문의 말씀은 이전에 저와 함께 이 본문 그대로 이 요한복음 말씀, 오병이어 말씀으로 함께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 함께 나누었던 그때의 설교 말씀처럼 오병이어 자체의 의미에 대한 말씀보다 오늘 이 5,000명을 먹이신 이 기적에 대한 의미가 과연 무엇인지, 이 기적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 기적을 보시면서 혹여 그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없으십니까? 과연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어떻게 일어난 기적인 것인가? 5,000명을 먹였다고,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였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과연 이 작은 음식으로 어떻게 먹인 것인지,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앉게 하시고 축사하신 이후에 이 오병이어가 산더미처럼 크게 불어났다는 이야기인 건지, 아니면 축사한 이후에, 기도하신 이후에 음식을 제자들이 떼고 나니까 다시 생겨나고 또 떼니 다시금 생겨난 그러한 기적인지, 과연 어떠한 기적의 말씀인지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자세히 설명해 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 오병이어 기적의 말씀은 사복음서에, 모든 복음서에 다 나오고 있는 그러한 기적인 만큼 굉장히 중요하고 또한 의미 있는 그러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사복음 어디에도 이 기적이 어떠한 형태인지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오병이어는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먹이시는 놀라운 기적의 말씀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이 기적을 설명할 때 이 오병이어는 우리가 상상하는 그러한 기적이 아니라 바로 나눔의 기적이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어린아이 하나가 도시락을 예수님께 바쳤습니다. 이 아이가 도시락을 가지고 왔는데 과연 이렇게 음식을 싸온 사람이 이 아이 하나밖에 없었을까? 그렇지가 않았다는 겁니다. 보편적으로 유대 풍습에는 일정한 거리를 여행할 때 음식을 준비하는 것이, 이렇게 이 아이와 같이 도시락을 싸 다니는 것이 일반적인 풍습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무리를 이끄시고 마을이 아닌 산에 오르셨습니다. 무리는 예수님을 따라 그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에 모여들었습니다. 이렇게 집을 떠나 멀리 길을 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음식을 준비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의 음식에서도 보여지듯이 이 보리떡이라는 건 가난한 사람들이 먹는 것을 말합니다. 이 음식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 중에는 많은 경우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조금 형편이 나은 사람은 도시락을 준비한 사람도 있었겠지만 그러지 못한 사람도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먹을 것이 없는 이 사람들을 어떻게 먹이실까 걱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 아이가 예수님께 드리고자 자신의 음식을 내어놓았습니다. 이 음식은 혼자서 먹기에도 너무나도 작은 양, 이 아이 입장에서는 겨우 혼자서 먹을 수 있는, 배불리 먹을 수 있는 그러한 아까운 음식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 아이가 아까워하지 않고 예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예수님이 받으신 이후에 어떻게 하십니까? 이 아이가 제자들과 자신에게 준 것이니 나만 혼자 열심히 맛있게 먹어야 되겠다, 그렇게 하고 계십니까? 그렇지가 않았다는 겁니다. 예수님 또한 이것을 혼자 먹지 않으시고 이 작은 음식을 예수님 또한 사람들에게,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바로 이런 아이와 예수님의 헌신에 많은 사람들이 감동되어 서로의 도시락을 나눠 먹고 그것이 배불리 먹고 남아 넘치는 기적이 일어났다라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들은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과연 이게 무슨 기적이냐고, 나눠 먹는 게 과연 무슨 기적이냐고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서 산을 움직이거나 사람을 살리거나 병을 낫게 하는 것도 분명히 놀라운 기적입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기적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적이 무엇보다도, 어떤 기적보다도 큰 기적이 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기적이라고 하면 사람을 살리고 산을 움직이고 그렇게 대단한 어떤 눈에 보이는 초자연적인 그것만을 우리가 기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 그것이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많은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만나를 내려주시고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밤에는 불기둥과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많은 기적으로 이스라엘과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를 받은 백성들이 어땠다는 겁니까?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기적과 은혜를 받았음에도 여전히 변화되지 못하는 강팍한 마음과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지 못하는 변화되지 못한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 기적을 체험한 사람임에도 계속해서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와 같이 사람의 마음을 바꾼다는 것은 하나님조차도 하시기가 어려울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로 목회를 하다 보면 목회자의 입장에서도 동일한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한 사람을 변화시키고 한 사람을 설득하는 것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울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아무리 설교를 하고 아무리 좋은 말씀의 권면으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땀과 눈물을 흘려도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지어 그런 말까지 합니다. 여러분, 어떤 말이 있습니까? 사람을 어떻게 못한다고요? 고쳐 쓰지 못한다라고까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제가 목회 시작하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목회자에게 들은 게 아니라 성도분한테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성도분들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성도가 하나님 믿는 신앙인이 스스로도 사람이 쉽게 바뀌지 않는다. 설교를 듣고 신앙생활하고 하나님을, 심지어 하나님을 만나고 기적을 체험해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쉽게 사람의 마음이 움직이지 않고 변화되지 않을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산을 움직이는 것 포크레인과 굴삭기로 흙을 파서 옮기면 가능한 일입니다. 또한 중한 병에 걸린 사람도 의학이 많이 발달해서 못 고치는 병이 없는 그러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적들을 사람의 손으로도 가능할 때가 있지만 정말 실제 현실에서는 사람을 변화시키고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킨다는 것이 더 어려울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이 당시의 사람들은 로마와 가진 자들에게 소외되고 탄압받던 사람들이었기에 마음이 더 완악해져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키셔서 서로가 함께 모여서 자신의 것을 내어놓고 나누게 만들었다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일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특별한 기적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것이 진정한 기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방언으로만 하고 병을 낫게 하고 그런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적들을 경험해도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기란 참 쉽지가 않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체험을 하면 그 사람이 변화될 것 같은데 변함없는 성도들의 모습이 훨씬 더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오병이어 기적은 나중에 예수님의 성만찬의 식사, 나눔의 모습으로 이어지는 기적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만찬을 하실 때 어떻게 말씀하시며 명령하십니까? 내가 너희에게 몸과 피를 내어준 것 같이 너희도 이것을 기념하고 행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혼자만 먹지 말고 이것을 받아 먹고 구원을 상징하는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 씻음 받는 그러한 예수님의 장과 예수님의 몸을 너희가 받아 먹는 것으로 스스로 혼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대대로 기념하고 기억하여 함께 전함으로 함께 나누며 주님의 은혜를 선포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몸을 내어주고 피를 흘려 희생하고 나누고 헌신한 그 사랑을 너희도 실천하기를 바라시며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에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바로 이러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순수한 어린아이와 같이 자신의 것을 아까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에 내어놓고 드리며 서로 나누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실천하는 것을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복된 백성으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불러주실 때 우리가 부름만 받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복된 백성이 될 수 있도록 복된 행동을 하며 그렇게 살아가기를 우리에게 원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은혜는 받았지만 자신을 내려놓지 못하고 욕심을 내고 꽁꽁 싸매고 있고 주님의 사랑을 나누고 실천하지 못한다며 그것은 하나님의 바른 기적의 백성이 결코 되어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외형적으로는, 겉으로는 우리의 눈은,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주님의 그 기적을 체험했는데 우리는 그 기적을 체험한 사람으로 변화되지 못한다며 우리는 진정한 그 기적의 사람이 되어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많은 기적을 많은 기적들을 통해 사람들을 통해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냥 단순히 기적만 내리시는 것이 아니라 그 기적들을 사람을 사용하시며 사람을 통해 그 기적을 세워가시고 만들어 가십니다. 사람들이 변화되지 않고 헌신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기적은 결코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바로 기도를 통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자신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중보 기도하고 나의 만족이 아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이 기적을 행하고 기적의 도구로 사용되는 그러한 사람이 되실 수 있도록 헌신하며 주님만을 바라보는 우리 귀한 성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기적이 일어날 수 있도록 먼저 행하고 계십니다. 먼저 헌신하시고 먼저 나누시고 먼저 실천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본받은 사람들이 마음이 움직이고 변화되어서 예수님과 같이 기적을 행하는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는 그러한 놀라운 기적의 사람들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병성교회 공동체가 그러한 하나님의 기적을 행하고 실천하는 우리 귀한 교회 그러한 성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사람을 변화시키는 기적의 백성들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칭찬하시고 날마다 복된 성도로 우리를 세워가시고 만들어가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과연 오늘 예수님께서 헌신하시고 이 아이가 아까워하지 않고 자신의 것을 내어놓고 함께 나누고 또한 예수님께서 그것을 먼저 몸소 헌신하셔서 함께 나눔으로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것처럼 우리는 과연 주님의 이 기적의 사람으로 우리의 마음을 변화되지 않고 닫혀있고 굳어있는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며 그렇게 살아가는 그러한 기적의 사람이 되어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혹여 우리는 여전히 구약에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주님의 기적과는 상관없는 사람으로 하나님께 은혜는 받았지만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체험을 받았지만 여전히 변화되지 못하고 여전히 닫혀있고 헌신하지 못하는 그러한 기적과 멀어져 있는 그러한 사람들은 혹여 아니십니까? 여러분, 올해 우리 총회와 우리 교회의 표어가 용서 사랑의 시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가 먼저 변화되지 않고 내가 먼저 용서와 사랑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결코 아무런 변화, 아무런 기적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먼저 행할 때 우리는 기적을 경험하고 기적을 체험하는 우리가 하나님의 기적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그런 복된 성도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기적이 아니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이 오병이어의 기적에 대해서 설명하고 해석할 때 과연 어떻게 이 기적이 일어났을까? 예수님의 그 당시의 풍습에서 볼 때 이 사람들을 감동케 하고 변화시키는 그러한 기적의 의미도 분명히 있다라고 우리에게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실제로 정말로 물질의 변화, 대단한 그런 초자연적인 그 음식이 산처럼 커지는 그러한 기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러한 기적보다 더 놀라운 건 여전히 변화되지 못한 우리의 마음, 목사이지만 여전히 닫혀있고 여전히 헌신하지 못한 저의 모습과 같이 우리가 변화되지 못한 우리를 만들어 가시고 세워가시고 그렇게 하나님의 거듭난 사람으로 그렇게 세워갈 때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기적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닫혀있는 우리의 중심을 변화시켜가는 그러한 복된 성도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보잘것없는 한 아이가 작은 물질을 드림으로 5,000명을 움직이는 놀라운 기적을 일으켰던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가 먼저 행하고 실천함으로 우리 교회를 하나님의 기적이 가득한 교회로 세워가실 수 있는 우리 귀한 병성교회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기적의 사람으로 부르시고 계십니다. 그 기적의 사람은 단순히 초자연적인 놀라운 그러한 기적도 우리에게 내리시기를 원하시고 그러한 은혜도 주시겠지만 그러한 하나님의 기적뿐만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 나의 이웃과 나의 지체, 우리 함께 있는 우리 교회 공동체를 마음을 녹이고 따뜻하게 만들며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기적의 사람이 되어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러한 기적은 바로 오늘 이 한 아이가, 이 보잘것없고 이 아무런 힘이 없어 보이는 이 아이가 전혀 초라해 보이는 그 작은 도시락을 예수님께 드리고 바칠 때, 또한 예수님이 그것을 나누었을 때 이 놀라운 변화와 기적이 일어났던 것처럼 우리 스스로가 먼저 나 자신이 하나님의 우리 교회를 변화시키고 우리 이 지역과 우리 이 상주 땅을 변화시키는 도구로 세워가실 것으로 믿고 우리가 헌신하며 살아갈 때 우리를 하나님의 그런 놀라운 기적의 도구로, 기적의 사람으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복된 백성, 복된 성도로 날마다 살아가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우리 귀한 병성교회 그런 신앙의 삶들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